그때 아들이 제일, 그래 아들을 놓으면 불행한 거예요. 음. 오십사 퍼센트, 이 통계가 그래요. 아들이 아버지 버리는 거예요. 어머니 버리는 거예요. 갖다 버리는 거예요. 죽이는 거예요. 일 년에 수백 건의 이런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가져다 버리는 분만 팔백 명의 부모를 갖다가 저 여름에 수영장에 갖다 버리고 해수욕장에 갖다 버리고 제주도 갖다 버리고 공원에 갖다 버리고 이렇게 많이 버려요. 이게 아들들이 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만남이 그렇다니까요. 제일 가까운 생명의 만남, 그런 희생하는 부모와 자녀의 만남도 그래요. 그래서 교인은 우리가 너무 기대를 갖고 만나면 안 돼요. 사람을 너무 많이 사귀려고 하는 분은 신앙생활도 성공 못하고 목회자는 더구나 성공 못해요. 목회를 하는 사람이 자꾸 사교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분은 그게 개오야는 해도 그게 성공을 못해요. 그래서 다 나쁘거든요. 그 좋은 관계가 지속되기가 얼마나 어려워요. 부부간 그 관계 유지하는 것도 너무너무 힘드는데 때나게나 막 사귀니까 아주 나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 생활은 주님과 우리와의 이 큰 영광스러운 영원한 만남을 주셨으니 다른 관계는 조심하면서 만나야 돼요.